코로나 종식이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 보니 이 위기로 인한 우울감을 극복하기 위한 여러 방법을 찾아야 하는데요.
좋은 공연과 전시회를 찾아보고 또 직접 찾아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역 내에서 여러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십오일과 십육일 이틀간 양주 별산대 놀이마당에서 제십사 회 양주예술제가 열립니다. 온라인 비대면 방식으로 운영돼 실시간으로 누구나 관람할 수 있는데요. 위로포 양주를 주제로 지역 예술인들이 대거 참여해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몸과 마음이 지친 시민들을 위한 다채로운 공연과 전시, 체험 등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양주시립 장욱진 미술관은 오는 십팔 일까지 양주의 숨은 그림을 찾아서 전시를 개최합니다. 움직이는 그림을 감상하고 주어진 미션을 풀면서 누구나 장욱진 예술세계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됐는데요. 안전한 관람을 위해 열 명 미만의 인원을 유지할 수 있도록 현장 접수를 통해 무료로 입장하고 발열 체크와 마스크 착용 등의 방역 지침을 준수해 진행될 예정입니다.
포천시는 전 국민 대상 관광 유씨씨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포천의 자연 경관을 매력적으로 표현한 작품, 여행하기 좋은 주요 관광지와 음식 등을 담은 순수 창작 영상물로 참여할 수 있는데요. 입상자 일 등에게는 삼백만 원 상당의 상품이 제공되고 수상작들은 다양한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홍보 자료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이슈였습니다.